그릴이 이제 요즘에 나오는 건 이런 형태로 이제 디자인돼서 나옵니다. 요즘 iX1이 뭐 육 개월 이상 기다려야 된다, 뭐 흉흉한 소문들이 많이 <laughs> 이렇게 조작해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뭐 스톱.
아, 이거.
예. 예. <laughs> 정말로 진짜 이거 진짜 생색좀 내도 될 정도로 진짜 받기 힘든 차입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 고객님 iX1 고객님 오셨습니다. 멀리 대구에서부터 여기까지 찾아주셨고요. 어, 영상만 보고 저 믿고 와주셨는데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안녕하세요. 예.
예, 근무하시는데 이거.
<laughs> 아이고, 아유, 별 말씀을 와주시면 저 더 감사드리죠. 명함부터 한번 처음 정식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임채훈입니다.
예, 예. 이거 뭐, 예.
아이고, 뭐 부산, 아, 그래요?
이거 서울역이네. 예.
<laughs> 예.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자, 그죠?
음, 차 그래 빨리 나왔네.
예, 생각보다 왜 그러냐면, 아, 그 저희도 한번 M 스포츠 패키지 저한테 여쭤보셨지만 물량이 진짜 영 대 한 대 뭐 한두 대 들어오는데 대기자가 진짜 많거든요.
예. 음,
스마트 할부라는 조건을 썼다 뭐 상환하시고 이런 것들 부가 조건이 붙어야만 좀 차를 빨리 받고 그런 게 없으면 너무 더디니까.
음, 예.
근데 또 그걸 또 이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
아, 예. 음.
자, 별거 아니지만 <laughs> 이런 거 언제 해보시겠어요 이제 또.
부끄러운데?
<laughs> 예, 그릴이 이제 요즘에 나오는 거 이런 형태로 이제 디자인돼서 나옵니다.
어. 그 M 스포츠 그거는 이렇게 각지더라고요. 이렇게.
맞아요, 각지입니다.
예. 이건 약간 이렇게 돼 있네.
맞아요. 일자형이라서 좀 점잖은 느낌이 많이 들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M 스포츠 패키지는 여기가 통으로 되어 있어서 뭔가 기스나면은 교체하고 해야 되는데 얘들은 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교체나 이런 것들이 좀 용이합니다.
예. 어, 차만 잘 나가면 되겠네.
아, 예, 충분하죠. 주유하는 거랑 주행할 때 설정 몇 가지 빼고는 거의 다 비슷합니다. 시동 한번 켜보실까요? 시동 여기 버튼 있습니다. 지금 보면 주행거리가 이제 삼백칠십팔 킬로미터 갈 수 있다. 그리고 최대 사백 킬로미터 간다.
아, 예.
지금 구십오 퍼센트 충전량이거든요.
예.
백 퍼센트 충전하시면 좀 더 갈 수 있는 거리가 나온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아, 예. 구십오 퍼센트 해놨습니다.
이게 지금 저희도 백 퍼센트로 들어왔는데 제가 출고하고 하는 과정에서 조금 줄어들었다 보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그거 뭐야.
예,
주행 그 모드, 그거 내려갈 때 알아야 되니까.
예, 설명 한번 드릴게요. 브레이크 한번 밟아보시고요.
예.
저희가 이제 기본적으로 주행은 이렇게 드라이브로 들어가 있으신데 여기 D라고 나오거든요.
예.
근데 얘를 한번 더 당기면 B 모드에 들어갑니다.
아,
회생제동 모드예요. 얘는 전용. 그래서 이따가 주행 한번 해보시면서 B 모드로 하시면 회생제동이 아주 강하게 걸리거든요. 아, 많이 걸려요.
많이 걸리는 거?
맞아요. 인터넷 보셨죠? 유튜브에서.
예.
얘는 사실 불편해요, 제가 생각할 때. 그래서 주로 저는 어떤 걸 추천드리자면 이렇게 드라이브 D에서 자동차 버튼을 눌러서 들어가시면은 구동장치 및 차체에 들어가시면 이 회생제동 단계를 조절하실 수 있는데, 높음으로 해놓으면 우리가 아까 지금 제가 했던 그 B 모드 있죠?
예. B 모드하고.
이거랑 거의 동일한 느낌이시고요.
아, 예.
근데 여기서 내가 좀 아, 너무 세다 그러면 중간, 낮음 이렇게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예. 예.
적응식이라고 있는데 이게 굉장히 사실 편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어댑티브라 그래서 스스로 이제 조절을 하는 건데, 앞에 차가 있으면 간격 유지를 스스로 하고요. 회생제동을 약간 걸어주면서, 그리고 앞에 차가 없으면 우리가 엑셀을 뗐을 때 회생제동을 굳이 안 걸어주고 gliding이라는 걸 합니다. 쭉 그냥 내연기관처럼 쭉 이어져 나가는 탄력주행. 저는 전기차 주행할 때 개인적으로는 적응식이 굉장히 편했습니다.
음.
전기차 공부해야 될 거 많아요. <laughs> 궁금한 거 전화 주세요.
예.
제가 괜찮으니까 여유 있게 편하게 말씀 주십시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예. 유튜브 하나 보고 또 대구에서 또 안 하시고 또 서울에서 저한테 하시겠다고 오셔갖고 출고해 주셨는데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고객님과 좋은 인연 만들어갈 수 있도록 꼭 노력하겠습니다. 엑스원 또 출고하시는 고객님 오셔서 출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거 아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저희 차 엄청 빨리 나온 거 아세요?
아, 아니요.
모르시죠?
네.
요즘 iX1이 뭐 육 개월 이상 기다려야 된다는 흉흉한 소문들이 많이. <laughs> 여기 열린 버튼 밑에 누르시면 제가 소리 따라라라 <laughs> 가까이 가서 보시고요. 키는 여기 제가 먼저 하나 먼저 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차 지난번에 한번 운전 저희가 했었죠? 기억을 되듬어 봐서 여기 보시면 시트 조절하시는 거 여기 앞 뒤로 이렇게 하실 수 있고요. 여기 오토에 불이 들어와 있는 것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럼 스스로 다 조절하고요.
끌 때는 이걸로 끄나요?
아, 끄는 거는 그냥 시동 끄면 같이 꺼지거든요. 그래서 별도로 이렇게 우리가 수동으로 조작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 아, 근데 공항 주차장 가면 꺼달라고 항상 하시더라고요.
아, 그런 경우면 지금 여기서 이 얘기가 이제 헤드라이트 메뉴 버튼이거든요. 이 메뉴 버튼을 이렇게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서 전조등을 네, 오프 하시면 됩니다.
네. 아, off 누르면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이제 데이라이트 등만 들어오거든요. 왜 우리 눈매에 들어오는 불만 그렇게 또 조정하실 수 있으세요.
네.
브레이크 밟으시고 네, 여기 버튼 눌러주시면 네.
진짜 소리 하나도 안 들리네요.
안 들리죠. 이 소리가 전혀 안 들립니다. 그래서 사실 이 주행하실 때도 주행을 좀 어느 정도 해야만 이 전기 소리들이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그걸로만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얘는 이제 드라이브 이렇게 당기시고 브레이크 한번 밟아보시겠어요? 브레이크 밟고 이제 드라이브 들어가거나 이제 후진 이렇게 조작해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아, 이거, 바- 아, 이거.
오, 스톱! 아, 예. 예. <laughs> 예.
아이.
왼쪽에 있는 버튼들은 저희가 반자율 주행이라 그래서 한번 눌러보시면, 그러면 뭔가 이제 앞에 화면에 뭔가 삼십에 뭐 그림이 나타났죠? 네, 그러고 이제 모드로 이렇게 변경해서 쓰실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얘가 세 번째 거를 누르시면 간격 유지도 하고 차선 유지도 해주는 그런 반자율 주행 기능입니다. 아마 조금 익숙해지시면은 한 번씩 눌러보시면 얘가 설정해 놓은 속도로 쭉 반자율 주행 하거든요. 될 겁니다.
근데 이거 많이 쓰세요? 다른 분들?
사실 저는 거의 매일, 네, 항시, 항시 씁니다.
쓰세요? 아, 네.
되게 편해요.
아, 확실히 그래도 차가 커서 좀 쫄려요.
네, 좋아. <laughs> 어, 주유구랑 똑같은 위치에 있고요. BMW의 대부분의 주유구는 오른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현재 문이 열려 있는 상태인데 이렇게 누르면 열리고요. 이렇게 다시 누르시면 닫히고. 근데 이제 열었을 때 보시면 충전구가 두 개가 있거든요. 에이씨라는 게 이제 완속 충전이고요. 디씨라는 게 이제 디씨 콤보라고 하는데 위아래 전부 다 이제 이렇게 꺼보시면 급속 충전이 됩니다. <laughs> 두 분 참 감흥이 없으신 것 같아요. <laughs>
다른 분들은 리액션이 좋은가요?
아까 오신 분은 와 너무 예쁘다 <laughs> 그러고 가시긴 하셨어요.
아, 그래요? 아,
저도 약간 내향적인 아이라서 이해합니다.
아, 아이 같진 않아 보이시는.
영업하니까요.
확실히 그거 원래 습기가 이렇게.
<laughs> 예. 아, 예, 맞아요. 처음에 초기에 맞아요. 아주 좋습니다. 이거 이게 처음에 우리가 바다도 건너오고 했잖아요.
네.
그리고 또 세차하는 과정에서 습기들이 끼기도 해요. 근데 끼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게 완전한 진공 상태가 아니라 이 헤드라이트 안에 뒤에 보면 숨구멍이 하나 있거든요.
네네.
공기가 들어왔다 나갔다 하라고. 근데 이제 기존에 이제 들어가 있던 이런 습기들이 헤드라이트가 이제 켜지기 시작하면서 발열되면서 빠져나갑니다. 근데 이 정도는 처음에는 낄 수 있고요. 근데 이게 지속된다거나 물방울이 맺힌다거나 하는 경우가 생기면 꼭 연락 주세요. 그거는 보증 대상입니다. 예, 아이고. 운전은 누가 하세요? 아, 하실 거예요.
제가 저, 아, 네.
이거 제가 이건 빼드릴게요. 이건 좀 위험해서.
네.
예, 출고 축하드리고요. 안전하게 타십시오. 안전운전 화이팅!
어?
<laughs> 안녕하십니까? 예, 금방 올라가겠습니다. 예. 아, 여러분 케이프요크그린 이쁘지 않나요? 저도 굉장히 매력적인 컬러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나만의 BMW 컬러입니다. 고객님께서 너무 걱정을 하셔갖고 저도 좀 걱정이 됩니다. 기존 차가 경차시거든요. 그래서 iX1으로 커지시니까 좀 부담이 되시는 것 같은데 잘 타셨으면 좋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출고 끝나자마자 또 손님이 오셔갖고, 예, 원래 예정되어 있던 건 아닌데 또 상담하러 갑니다. 됐나? 됐지? 오케이, 가자. 네, 여러분 진짜 출고하기 힘든 차죠? iX1 흰색의 브라운입니다. 사실 고객 같은 경우 유월에 이제 물량을 배정 받으셨다가 보조금이 없어갖고 출고를 한 달 미루셨고요. 칠월 일일 하루 만에 보조금이 마감돼서 못 받을 뻔 하셨다가 중순쯤에 다시 추경이 된다 그래서 아주 가까스로 버저비터로 보조금 받으셨고, 이 한 달 만에 다시 출고하시고요. 이 고객 같은 경우는 이 trade-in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차량을 좀 빨리 땡겨 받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한 달 만에 출고를 또 받으실 수가 있었고, 아, 고객님도 알고 계세요. 이거 되게 받기 어려운 차라는 거. 그래서 저도 계약이 참 많은데 이 진짜 쉽지 않습니다. 잘 믿고 따라와 주시면 이 고객님들 선에서 최대한 받으실 수 있을 만큼 빠르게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연락 주십시오. 네. 이렇게 그래도 또 다시 뵙게 되니까 못하는 줄 알았어요, 이 차.
아, 그러니까요.
<laughs> 보조금 때문에.
네, 그러게요. 저는 저는 그 생각도 했어요.
예.
아, 딴 걸로 <laughs> 엑스원이나 뭐 엑스쓰리나.
예. <laughs> 맞아요. 기다리시다가 대부분 가-, 그 똑같이 가솔린은 어때요? 막 물어봐요.
그렇죠.
근데 금액 들어보고 아, 지금 무조건 전기차인데 이제 이렇게 하시죠. 진짜 힘들어요. iX1 지금 저희 뒤로 몇 명이 있냐면 한 스무 명 넘게 있거든요.
네. 네.
오, 진짜 소-, 못 받아요.
그거면은 올해 안에 못 받는 거 아니에요?
진짜 솔직히 못 받아요.
<laughs> 그렇죠. 아.
예. 거기에다가 이제 이슈가 보조금이니까. 열려라. 아, 남사시라서 안 할까 하다가 했습니다.
확실히 생각보다 크단 말이에요.
<laughs> 예.
어.
아, 그렇게 느껴지세요?
네, 진짜 오랜만에 봤거든요. 이게 최근에 잘 못 봐가지고.
아, 그쵸. 지금 또 타시던 게 일이팔을 또 타셨으니까 사실 크게 느껴지실 법한데, 타시다 보면 또 금방 적응합니다.
네, 것 같아요.
옆에 있는 엑스파이브 보시면 뭐 우람하잖아요.
아. <laughs>
<laughs> 버튼의 모양새와 이런 것들만 다르고 사실 기존에 타시던 거랑 큰 틀에서는 거의 비슷한데요.
네. 예. 좀 누를까요?
맞아요. 브레이크 밟고 눌러주시면, 그래서 이 충전 메뉴가 사실 제일 중요한데, 이 충전 메뉴에 들어오시면 사실 별건 없습니다만 저희가 아파트 기준으로 하면 그냥 꽂으시면 바로 충전이 되잖아요.
네. 네. 네.
그렇게 하는 모드가 이제 여기서 설정하실 수 있고, 아니면 뭐 여기서 내가 이제 꼽아놨지만 지금 충전이 아니라 뭐 천천히 좀 나중에 충전을 시키고 싶다, 뭐 그럴 수도 있잖아요.
네. 아, 아. 네. 뭐 그 시간이 제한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또 알맞게 하시면 좋고요.
음. 네네.
그리고 보면 이제 에이씨 제한이라고 했는데, 이게 전원 공급을 이제 얼만큼의 강도로 들어오게끔 하냐인데, 이걸 설정을 해 놓으시면 만약에 이렇게 설정을 해 놓으실 수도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 아무리 고전압을 이 꼽아도 안 들어옵니다.
아, 이게, 음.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히려 천천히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걸 하시는 분들은 이제 저희가 완속 충전도 속도가 빠르거든요.
네.
근데 육으로 해놓으면 천천히 되니까 좀 더 길게 충전하실 수도 있고, 요거는 맞춰서 이제 설정하시면 되는데, 주로 뭐 이렇게 제한 없이 사용하십니다.
음. 음. 네. 예, 예. 네.
그리고 또 여기 목표 충전입니다. 보면 이렇게 터치로 이 조절이 가능하거든요.
음. 네. 네.
근데 여기 읽어보면 배터리의 효율을 위해서는 팔십 퍼센트로 충전하는 게 가장 좋다고 합니다.
아.
됩니다. 이게 사실 가장 제일 현재 핵심이고요.
네.
좋네요. 오늘도 애 데려다 주는데 이렇게 했단 말이야. 허리가 아우 이러면서. <laughs>
정말로 진짜 이거 진짜 제 생색 좀 내도 될 정도의 진짜 받기 힘든 <laughs> 차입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아예 아니에요. 저 사실 한 거 없어요.
덕분에.
예, 저희가 뭐 혜택들이 좋으셔서 이렇게 다 하신 거죠. 하셨어요?
어린이집 들렀다가 이렇게 바로 와가지고 카시트도 싣고 왔거든요.
예. 이따가 내려가서 제가 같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이 뒤에 있는 거 버리시는 거죠?
네네네.
예.
됐습니다. 이 정도면.
다 되셨어요?
예, 예.
이제 뭐 빠이빠이 하시고요.
아, 진짜 안녕이네.
<laughs>
아, 되게 오래 타서 정들었는데. <laughs> 어제 퇴근하는데 밟았더니 엄청 또 때마침 또 잘 나가더라고요.
예. 예.
<laughs> 이렇게 갈 때가 돼가지고 그런가.
예, 아쉬워서 버리지 말라고.
되게 잘 나가더라고요. 예. 예. 네.
마지막으로 왜 임채훈한테 샀는지 한마디만 간단하게 해주, 모자이크 처리할 거니까.
아, 아, 이거 멘트를 그럼 미리 얘기를 좀 <laughs> 해주시고 좀 했어야지.
아, 괜찮아요. 간단하게.
간단하게. 우리 뭐, 신뢰, 신뢰.
예.
예, 열심히 항상 해주시고, 뭐 신경 쓸 거 없이 때 되면 연락 다 주시고, 정말 그냥 차 사겠습니다 말만 하면은 그냥 어, 딱딱 준비 어, 끝까지 다 해주시니까 그거 믿고 하는 거죠.
아, <laughs> 맞아요. 아, 맞아요. 좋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해요. 진짜로. 다른 분들한테 말씀드리지만 아마 타시면서 뭔가 문제 발생하거나 그러면 제가 앞서서 처리해 드릴 거니까 그냥 연락 많이 주세요.
음. 네네. 알겠습니다. 예.
많이 없어야겠지만 그래도 주실 때마다 제가 뭐 항상 기억하고 항상 잘 처리해 드릴 거니까 맡겨 주십시오.
예. 네. 네. 알겠습니다.
다음 차 엑스 파이브 바꾸실 때까지.
<laughs>
<laughs> 아, 진짜 출고받기 힘든 차 iX1.
가보겠습니다.
예, 안전하게 타십시오. 축하드립니다. iX1 흰색의 브라운 진짜 출고받기 힘든 차인데 강남에서부터 오셔갖고 저한테 하시겠다고 다 맡겨주셨죠? 뭐 중고차 처분부터 구매, 뭐 금액 다. 그리고 이번 달에 아이엑스원을 제가 총 세 대를 출고를 했는데 확실히 대기차가 많습니다. 그래서 계약도 정말 많이 하고 있는데 조금 차가 급하신 분들은 사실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참고해 주시고, 프로모션도 많이 받고 차도 빨리 받으면 좋겠는데 사실 그게 여력이 쉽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참고해 주시고 문의 주시면 제가 있는 그대로 잘 안내해 드리도록 하고요. 어, 조금 여유 있게 마음 갖고 아이엑스원이랑 아이엑스투는 계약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이상으로 월간 BMW 임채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laughs> 저기 보면 그죠? 좋은 데 사시네요. <laughs>